김모 씨는 하루를 버티는 일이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이미 피곤했고 회사 책상 앞에 앉는 순간 마음은 바닥까지 가라앉았다. 퇴근이 늦어질수록 몸보다 정신이 먼저 무너지는 느낌이었다. 그날은 특히 더 심했다. 며칠째 이어진 야근, 식사 시간을 넘겨가며 작성한 보고서, 내가 만든 문장을 누군가는 다시 뜯어고치고 그걸 다시 내가 고쳐야 하는 끝이 없는 순환. 그 사이에서 나는 어느 순간 내가 무엇을 위해 이 일을 하고 있는지조차 잊어가고 있었다. 밤이 깊어갈수록 사무실의 온도는 더 차가워졌다. 사람이 빠져나간 의자들은 텅 비어 있었고 모니터 불빛만 잔잔하게 남아 있었다. 그 불빛 너머에 보이는 유리창 속 내 얼굴은 평소보다 훨씬 흐릿해 보였다. 마치 내 존재가 조금씩 사라져가는 것처럼 시계는 자정을 조금 넘기고 있었다. 나는 문서를 저장하고 천천히 일어섰다. 온몸이 축 처져 있었고 숨을 고르는 것조차 힘겨웠다. 가방을 매는 동안 들려오는 것은 형광등의 낮은 진동음 뿐이었다. 사람의 기척은 이미 사라지고 없었다. 그때였다. 책상 위 휴대폰 화면에 잠깐 비친 내 얼굴 뒤로 무언가 아주 희미한 그림자가 스쳐 지나갔다. 순간적인 착각이라고 생각했다. 눈이 피곤했으니 있을 수 있는 일이라고 나 자신을 달랬다. 그러나 그 작은 불안이 마음 어딘가를 건드렸다. 엘리베이터 앞에 섰을 때 공기는 묘하게 무거웠다. 누군가 바로 뒤에 서 있는 것 같은 압박감이 느껴졌지만 용기를 내서 뒤를 돌아보면 그 자리는 텅 비어 있었다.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고 나는 안으로 들어갔다. 그리고 그 순간 내 눈은 바닥에 비친 그림자에서 잠시 멈춰섰다. 내 그림자는 분명 하나였다. 그런데 엘리베이터 벽면에는 두 개의 실루엣이 겹쳐 있었다. 내 것보다 조금 더 길고 형태가 불분명한 또 하나의 그림자. 라이트 반사 때문이라고 생각하려 했지만 조명은 한 방향에서만 들어오고 있었다. 나는 눈을 감았고 그리고 다시 바라보았다. 그림자는 여전히 있었다.
하지만 엘리베이터 문이 닫히는 순간 그 두 번째 그림자는 천천히 흐려졌다. 마치 내가 보는 것을 알아차리고 숨는 것처럼. 평소 같으면 겁을 먹었겠지만 그날의 나는 너무 지쳐서 그마저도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했다. 그저 무기력한 채로 고개를 떨군 채 아무 생각 없이 내려가기만 했다. 하지만 그 엘리베이터 안, 내 마음속에서 아주 작은 목소리가 흘렀다. 이 모든 것이 지친 눈 때문이 아니라는 생각. 눈앞에 보인 것이 착각이 아닌 징조일지도 모른다는 느낌. 지하 주차장에 도착했을 때 내 발걸음은 한 템포 느렸다. 주차장은 조용했고 천장의 네온등만 깜빡이며 흐린 소리를 내고 있었다. 내 그림자가 바닥에 길게 드리워지는 동안 그 바로 옆에 또 다른 형태가 살짝 따라붙는 것이 눈에 들어왔다. 그건 분명히 내 움직임과 다르게 흔들렸다. 내가 멈추면 그것도 멈췄다. 하지만 움직이는 궤적이 약간 달랐다. 그 차이는 너무 작아서 설명할 수는 없지만 정확히 느껴지는 종류의 차이였다. 집에 도착한 뒤에도 몸이 무겁게 가라앉는 느낌은 계속됐다. 내 방 공기 자체가 변한 것처럼 숨이 더 답답하게 막혔다. 벽에 드리워진 그림자는 조명이 흔들리지 않는데도 약간씩 떨리고 있었다. 그때서야 나는 깨달았다. 그날 생긴 틈은 피로 때문이 아니었다. 그날 나는 스스로에게 말했다. 오늘 하루는 더는 버티고 싶지 않다고. 내가 내 삶을 붙잡고 있던 손을 딱 한 번 놓아버렸던 순간, 그 공백, 그 체념, 그 마음의 문이 어떤 존재에게는 불러들이는 일이 되었던 것이다. 틈은 그렇게 생겼다. 아무도 모르게, 내 자신도 모르게, 내 마음 한쪽이 비어버린 채 어떤 어둠이 스며들 수 있는 작은 틈새가 열린 것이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그림자는 내게 붙었다. 천천히, 조용히, 마치 오래전부터 그 자리를 기다려온 것처럼. 나는 그때는 알지 못했다. 그 그림자가 단순한 기척이 아니라 이곳에서 오래전 사라진 어떤 사람의 흔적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 사람이 남긴 절망과 고통이 지금 내 틈을 통해 되살아나고 있다는 것을. 이 모든 일의 시작은 그날 내가 만든 아주 작은 틈이었다.
마음이 무너진 단 한순간의 빈자리. 그곳으로 그는 들어왔다. 내 뒤를 따라다니던 그림자는 단순한 환상이 아니었다. 그 존재는 회사에서 오래전 스스로 생을 마감한 남자 직원 강씨의 원혼이었다. 그가 죽었던 사건은 공식 기록에는 짧게 언급되었을 뿐 동료들 사이에서는 빠르게 잊혔다. 그러나 남겨진 감정은 사라지지 않았다. 그것은 마치 사무실 구석 어딘가에 스며든 잔류 에너지처럼 조용히 누군가의 틈을 기다리고 있었다. 강 씨는 평범한 직장인이었다. 그저 하루하루를 버티며 살아가던 지친 사람들 중 한 명이었다. 그러나 끝이 없는 업무와 기대, 그리고 스스로를 채찍질하던 마음은 그를 견딜 수 없는 고통 속으로 밀어넣었다. 마지막 순간 그는 자신의 삶을 회사 안에서 끝내기로 결정했다. 그리고 그 흔적이 남았다. 남은 것은 사람이 아닌 그림자. 살아있을 때 느꼈던 절망과 분노, 버려진 자리와 공허, 그 모든 감정이 뒤섞여 만들어진 존재였다. 그림자는 살아있는 사람에게 해를 끼치려는 단순한 악의가 아니었다. 그의 목적은 오히려 단순했다. 자신이 느꼈던 공허와 절망을 누군가에게 공유하고 자신이 떠난 자리를 대신할 수 있는 틈을 만들고 싶어 했다. 그가 내 뒤를 따라온 이유도 여기에 있다. 내가 만든 작은 틈, 마음의 공백. 그곳으로 그는 스며들 수 있었다. 회사 기록을 조사하면서 나는 알게 되었다. 강 씨가 마지막으로 머물렀던 장소, 그의 책상, 그의 개인 물품, 그 주변에서 느껴지는 미묘한 냉기와 정적. 모든 것이 남겨진 감정을 증폭시키는 증거였다. 그의 그림자는 형체가 뚜렷하지 않았다. 얼굴은 지워진 채 단지 검은 윤곽과 흔들리는 실루엣만 남아 있었다. 그 존재는 빛보다 어둠을 선명하게 드러냈고 사람이 피곤하거나 마음이 흔들릴 때 그 틈을 따라서 가까워졌다. 나는 점점 이해했다. 그가 나를 따라온 것은 우연이 아니었다. 나의 피로와 체념, 마음의 작은 공백이 그에게는 접근할 수 있는 문이었다. 그 문이 열릴 때마다 그는 조금씩 나에게 가까워졌다. 그리고 나는 느꼈다. 뒤에서 나를 바라보는 존재, 점점 더 선명한 그림자. 강씨의 그림자는 살아있는 존재와 닮았지만 살아있는 사람과는 다르다. 숨을 쉬지 않고 발자국을 남기지 않으며 그저 존재감을 통해 틈을 넓히려 한다. 그 존재와의 거리는 마음의 경계에 달려 있다. 틈을 허용하면 그는 가까워지고 틈을 막으면 약해진다. 그러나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는다. 그는 남겨진 원한과 후회, 그 자리에서 느낀 허물을 붙잡고 있기 때문이다. 나는 이제 깨달았다. 그 그림자는 단순한 귀신이 아니라 내가 만든 틈과 내 마음의 균열을 먹고 자라는 존재라는 것을. 그리고 그의 끝이 없는 기다림 속에서 나 역시 조심하지 않으면 그가 차지하려는 자리에 끌려 들어갈 수도 있다는 것을. 밤이 깊어갈수록 나는 느낀다. 눈앞에 보이지 않아도, 발자국 소리조차 들리지 않아도 그가 조금씩 다가오는 것을. 그리고 언젠가는 그 틈이 충분히 열렸을 때 그림자가 완전히 모습을 드러낼지도 모른다는 것을. 강씨의 그림자는 단순한 과거의 그림자가 아니다. 그것은 살아있는 이들의 마음 속 틈을 찾아 헤매는 끝이 없는 원한의 흔적이다. 그리고 그 흔적은 지금 나를 따라서 조용히 천천히 뒤에서 스며들고 있다.